히트! 히트!
또 왔어, 왔어!
차지 괜찮아요?
예, 사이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앞에 걸리겠는데요?
강정 포인트에서 넙치농어 탐사를 이어간 테크니션들. 80cm 압도적 사이즈. 기세를 몰아 새벽 4시까지 탐사를 이어가지만 더 이상의 입질은 없었다. 다음 날 태흥리 포인트에서 공략을 이어간 테크니션들. 하지만 갑작스런 폭우, 여의치 않은 상황, 대물 넙치농어를 만날 수 있을까? 테크니션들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다.
제가 먼저 딱 잡네. <laughs>
발사! 우! 발사! 아, 사이즈 좋아! 우! 오케이.
야, 잘 나오네.
아, 좋다. 사이즈 좋아.
잠깐이라도 치고 가자, 그러면. 각 멀지 않으니까. 멀지 않으니까. 여기서 얼마나.
표선 포인트에서 입질이 없어 다시 포인트를 옮기는 테크니션들. 넙치농어 낚시는 기다림의 낚시가 아닌 타이밍을 노리는 낚시. 이번 포인트는 태흥리 덕돌 포인트다. 수중여가 멀리까지 뻗어 있는 것이 특징적인 곳이다.
오씨, 오, 좀 꺼줘. 비가 관건이네, 비가.
비도 테크니션들의 열정을 멈출 순 없다.
저 끝발이는 중간에 잠겨.
네, 저기 못 나가.
그래서 지금 빨리 가서 저쪽에서 쳐보고, 이쪽 쳐보고, 저쪽 나오 치는데.
자, 일로 들어와.
나는 여기로 들어갈게.
자, 나 여기 물.
물이 들어오는 상황이므로 각자 원하는 포인트로 빠르게 진입한다. 지형이 다채롭지 않지만 여가 좋은 포인트. 남풍에다 파도도 나쁘지 않다. 상황은 테크니션들의 편이다.
분위기 나쁘지 않고, 파도가 뭐 생각보다 남풍이 부는데 심하게 치지는 않는데, 그래도 중간중간에 이제 비 조금씩 내리면서 데이 게임 하기에는 상당히 좋아요. 좋은데 이제 우리가 오전에 좀 오늘 나왔으면 좀 더 좋은 조과를 좀 봤을 텐데.
포인트만큼 중요한 건 채비 선택. 낚싯대와 로드는 같은 사양, 루어는 floating minnow다. 물이 들어오는 시점, 중들물 이후를 노리면 좋은 포인트. 기상 상황도 나쁘지 않다.
시간이 많지 않으므로 짧은 시간에 승부수를 띄워야 한다. 이때 가장 안쪽 포인트에 자리 잡은 정의권이 입질을 받았다. 모두가 기다려온 입질.
지치질 않아. 아, 사이즈 좋아!
아, 참 힘들다.
우! 발자!
어유, 사이즈 좋네. 걔가 먼저 딱 잡네. <laughs>
발자! <laughs>
낮낚시 탐사에서 나온 첫 입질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 기뻐한다.
뭘로 나왔어? 뭘로 나왔어?
뱀프!
뱀프로? 어휴,
형, 저 끝발이. 빨리 던져봐.
사이즈 좋아. 어휴. 산란이 끝났나 보다. 배가 홀쭉한 게.
예. 예. 이게 floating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 주면 물속으로 잠행 뭐 30이나 40 정도 들어가 있다가 스테이 주면 이렇게 떠거든요. 근데 스테이 줬을 때 밑에 농어가 있으면 그때 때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경험상 아무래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인 움직임보다는 그러니까 변형적인 움직임을 많이 주는 편이에요.
효자 노릇을 한 루어는 floating minnow다. 몇 마리 더 붙어 있을까 싶어 공략을 이어가보는 이택근. 여 주변의 적당한 포말과 수심 깊은 물골이 잘 형성된 포인트. 좋은 예감이 드는 곳이다. 넙치농어 낚시는 배스 낚시처럼 정확하게 structure를 공략해야 하는 낚시. 하지만 바다는 조류가 흐르고 수위가 변하며 파도가 있어 공략 자체가 쉽지 않다. 게다가 넙치농어는 존재 자체가 귀한 고기. 고수도 쉽게 만나기 어려운 존재다. 그럼에도 압도적 사이즈와 파워를 자랑하는 넙치농어는 최고의 대상어로 꼽힐 수밖에 없다.
산란을 해서 덩치는 살짝 홀쭉해졌는데, 아, 그래도 힘은 아주 좋았습니다. 간조해서 초들 막 시작, 물돌이 끝나고 이제 초들 시작해가지고 저쪽 보시면 이제 여가 하나 쏘코치 났는데 그 끝발이에서 민호울 올라오는데 그 여 스쳐 오면서 이제 따라와서 퍽 때렸는데 아주 준수한 씨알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초들 시작해서 이제 농어들 이제 먹이 활동 해창이랑 맞물려지면 먹이 활동 막 활발하게 해서 아마 한두 마리는 더 나오지 않을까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거기 저쪽으로 서서 딱 넣을, 전화 지금 저쪽 그 앞에 딱 바로 뜯어버리더라고.
포기가 되지 않는 테크니션들, 공략을 이어가 본다. 넙치농어 낚시는 포인트를 보는 눈이 있어야 한다. 지형지물을 잘 파악한 후 물때를 잘 맞춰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낚시할 수 있다.
아, 한 마리 나왔네. 그래도 빠져야 돼 이제. 저기 잠겨.
어느덧 물이 잠기는 상황. 아쉽지만 철수해야 한다.
이거 뭐, 씨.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일로 와야 돼.
예상보다 물이 가득 차 조심하며 포인트를 빠져나온다.
먼저 발을 하나 딛고 나가야 돼, 형님. 안 들어가네. 앞에 또. 네. 그렇지. 그래. 또 봐요. 조심하게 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한두 번 넘어지냐? 맨날 넘어지는 거 뭐, 씨.
이게 안 보여서 그래.
그러니까 발을 좀 헛디뎌 가지고 물에 빠졌는데, 이게 이제 물이 차오르면은 사실은 그 전에 나오면, 예, 수심이 좀, 예, 낮은 쪽에서 종아리까지 물이 빠진다 그러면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저는 좀 깊게 빠졌어요. 깊게 빠졌는데 그게 좀 욕심을 내다 보니까 그 자리에서 계속 한 곳에서 고기가 한 마리 나와서 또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사실은 그런 부분들은 조금 유의를 해가면서 딱 뒤에 이제 항상 보고, 특히 이제 들물일 때는, 예, 내가 내 위치가 지금, 예, 나가는 데 있어 가지고 크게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반드시 하고, 그 다음에 빠른 시일 내에 또 철수할 시간이 되면 철수를 하는 게 그게 안전을 위해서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낚시에선 안전이 우선시 되어야 함을 상기한다.
이번 포인트는 세와리 포인트. 양쪽에서 양식장물이 유입되는 곳으로 현지인들에게도 짬낚시 포인트로 인기가 많은 포인트. 부지런히 손품 발품을 팔며 탐사를 이어간다.
지금 병풍열을 놓고 촘촘하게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 앞에를 촘촘하게 지금 탐색을 좀 하고 있어요. 중들 들어왔습니다. 아까 태흥리에서 한 마리가 나오긴 했는데, 예, 물 딱 바뀌면서 입질이 시작이 됐고, 또 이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지금 해지기 전에 해창이라서 그 포말만 형성이 되면 들어와서 이 초입부터 시작해서 쭉 한번 쳐가지고 돌아서 이렇게 나오면은, 예, 나와서 고기가 나오면은 이제 그 자리에서 몇 번 더 해보고, 이제 고기가 안 나오면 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쉼없이 다양한 곳을 탐색하며 넙치농어를 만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테크니션들. 성공은 결과로 측정하는 것이 아닌 그것에 소비한 노력의 총계라 했던가. 한 마리의 넙치농어를 만나기 위해선 이토록 많은 공을 들여야 한다. 물때를 맞춰 다니다 보니 한 포인트에서 오래 낚시하기가 쉽지 않은 넙치농어 낚시. 여 주변을 집중 공략해보지만 해가 질 때까지도 입질은 없다.
저거 넙치농어를
예,
가져가서 뭐 어디 식당에서 떠가지고 식사를 하고.
예, 예.
지금 7시 됐나? 가면 8시, 뭐 밥 먹고 그러면 9시 딱 되겠다. 2시간 우리는.
금강산도 식후경. 일단 배부터 채우기로 한다. 밤낚시를 위해선 에너지를 채워야 하기에 잠시 식사를 하며 쉬어간다. 담백한 넙치농어회로 에너지가 채워진다.
세 분 중에 낚시 실력 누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저 넙치농어는 저 권희님이 제일
사장님이죠. 넙치농어는
어,
구력이 세죠.
열심히 할 뿐입니다.
넙치농어는 권형님이 제일 잘하시고, 그리고 낚시에 대한 지식이나 모든 거는 사장님이 지식이 웬만한 낚시꾼보다 <laughs> 훨씬 좋으세요.
그랬었나?
나이트 게임이 확실히 농어 잡기에는 유리하긴 하는데, 이게 낮 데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렇죠. 눈으로 보이잖아요. 바늘털이나 이 여러 가지 눈맛도 볼 수 있고 하니까 데이 게임을 선호를 많이 하긴 하는데 개체수에서는 많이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낚시꾼한테 유리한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밤낚시들을 선호들을 많이 하죠. 파도나 포말이 너무 심하면 좀 위험하기도 해요. 그래서 혼자 홀로 낚시를 돌아다니는 것보다 최소한 2인 1조로 움직여 가지고 다니는 게 좀 안전을 위해서도 좀 낫지 않나. 또 그리고 또 아무리 낚시를 잘해도 현지인보다 더 많은 포인트를 알기는 쉽지가 않다. 예. 그래서 현지인들의 좀 도움을 많이 받는 편입니다. 저는 어쨌든 주위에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예, 뭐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좀 물이 덜 찼네.
마지막 포인트는 속골 포인트. 자잘한 멸치들이 연안에 붙으면 그것을 노리고 넙치농어가 붙는 곳. 물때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지금 가까이서 보니까 포말이 아예 없진 않네요. 예, 너울도 뭐 아주 심하진 않지만 그래도, 예, 적당히 농어가 좋아할 만한 그런 지금 환경입니다.
이곳에선 종종 넙치농어를 만났던 이택근. 오늘도 예감이 좋다.
이쪽 포인트는 바닥이 전부가 돌밭이고, 그리고 한 앞에 한 30, 40m까지는 전부 다 돌밭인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수중여가 좀 박혀 있는데 그걸 이제 밤에는 사실 잘 보이지가 않아서 이제 낮에 좀 지형을 파악하고 들어와서 그런 것들을 조금 잘, 예, 기억을 하고 있다가 맞춰가지고 캐스팅하고 낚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에 대한 정보를 완전히 꿰고 정확한 타임에 핀포인트를 공략하는 것. 그것이 관건이다.
아니요, 그런 거 없었는데. 잠깐만. 숏 바이트 받았어, 숏 바이트. 지금 숏 바이트 받았어. 실제로 숏 바이트 받았다고. 숏 바이트 받았어.
숏 바이트를 받았다기에 촬영팀은 조명도 끄고 기다려보는데
히트!
다시 입질이 찾아온다. 넙치농어 낚시는 입질 받는 것만큼이나 랜딩이 중요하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작어, 작어. 들어왔어.
라인 주고, 라인 주고, 라인.
오, 빠졌다.
신출귀몰함의 대명사, 넙치농어다.
나이스!
경계심이 좀 적다 보니까 얘네들이 좀 쉽게 입질을 해주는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예. 오늘 낮에 하루 종일 좀 돌아다녔는데 좀 조과를 못 받다가 저녁 때 밤에 드디어 와서 한 마리 걸었네요. 사이즈가 아주 크진 않은데 그래도 뭐 손맛 보기에는 괜찮은 사이즈였어요. 한 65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shallow형 floating minnow로 천천히 릴링을 했고, 또 어떤 속도 변화나 뭐 이런 건 전혀 없었고요. 그냥 가볍게 릴링 했는데 와서 쳐줬네요.
일단 나오니까 계속 한번 해보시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몇 번 안 던지셨죠, 지금 도착하자마자.
네.
있는 것 같으니까.
몇 마리 더 있을 것 같아요. 예. 히트!
어둠 속에서 울리는 환호성. 이택근이 다시 입질을 받은 것. 한 마리도 힘든데 연이어 입질을 받았다. 이것이 테크니션 이택근만의 저력. 자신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날카롭게 포인트를 선별해 결과로 이끌어내는 능력이 그에게 있다. 두 번째 넙치농어도 성공이다.
<laughs> 천천히 하세요, 형님. 오케이.
야, 잘 나오네.
아, 좋다. 사이즈 좋아.
아니, 뭐 이렇게 쉽게 나와요, 밤에?
그러니까 저는 이쪽 포인트가 참 좋습니다. 예. 여기 또 뭐 금방 몇 번 캐스팅 행에 또 한 마리가 나왔네요. 이번 거는 사이즈가 조금 되네요. 예. 아까 거보다 사이즈도 좀 되고, 예. 빵도 조금 크고, 지금 여기 몇 마리 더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떼놓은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쉽게 지금 여기 뭐 들어온 지 지금 한 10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뭐 사이즈 두 마리가 이렇게 큰 놈이 나온 거 보니까 두 번째 사이즈가 좀 크니까, 예, 몇 번 좀 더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넙치농어 낚시의 묘미, 테크니션의 저력이다.
<laughs> 참 이 얼굴 보기 힘든 넙치가 이렇게 연달아서 사실은 두 마리 나오는 것도 쉽지가 않고. 야, 이건 좀 된다, 사이즈 진짜. 한 70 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앞에 이렇게 만져가지고 쓸렸으면 다시 한번 이거 minnow도 바늘도 휘고 해서 잘라서 다시 한번 묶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파도가 굉장히 심하지는 않고 뭐라 그래야 되나, 잔잔한 편이에요. 근데 그렇다 그래가지고 지금 상황은 완전히 앞에 장판은 아니에요. 근데 아마 이게 칼날 타는 것 같거든요. 지금 나머지 두 사람 입질 못 받고 있는데 저는 지금 이 칼라를 가지고 계속해 가지고 입질을 보고 있는데, 이 포인트는 이 칼라가 그래도 조금 다른 칼라보다는 입질이 좀 빠른 것 같아요.
사실 첫날 고기 잡을 때도 이 칼라로 잡으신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물 색깔하고도 관련이 좀 있을 텐데 이게 이상하게, 이렇게 보면은 가끔씩, 예, 좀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조금 타는 칼라가 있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포인트나 상황에 따라 유난히 효과적인 루어가 있다. 탁월한 포인트 선택과 채비 운영이 조과로 이어졌다.
파도가 심하거나 포말이 치면 오히려 농어 잘 안 붙어요. 농어 잘 안 붙고 조금 그래도 조금 약간 잔잔해야 붙는 것 같고, 그리고 minnow 운용할 때 릴링 속도 항상 좀 천천히 감아야 된다. 이 포인트에서는.
사람 타네. <laughs> 초콜 이제 형님 포인트 됐네.
여기 엄청 좋아하신다니까, 진짜 올 때마다 잡으니까.
포인트를 머릿속에 그리듯 완벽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짜는 것. 대상어를 만나는 지름길일 것이다. 다른 어종과 달리 넙치농어는 한 번 손이 탄 자리는 한동안 자취를 감추는 습성이 있다. 이후로 3시간 가까이 이어진 탐사. 만조까지 낚시를 해봤지만 더 이상 입질은 없었다. 루어 테크니션의 첫 임무는 신출귀몰함의 대명사 넙치농어를 만나기 위한 제주 탐사. 예상대로 쉽지만은 않았던 시간. 그럼에도 멈출 수 없었던 도전. 분명 만나기 어려운 존재지만 만났을 때의 희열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넙치농어.
그 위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넙치농어 낚시의 묘미를 만끽한 시간이었다.
며칠 동안 그래도 제주도에 그 저희 팀원들이, 현지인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예, 좀 어렵지 않게 그렇게, 예, 고기 얼굴을, 넙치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예, 정말 다행인 것 같고요. 그리고 루어테크니션 다양한 어종으로 좋은 모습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히트! 오, 좀 얼굴 좀 보여줘라. 히트! 으샤! 지금 minnow 던져가지고 이 앞쪽에 던져가지고 끄는데 올라오면서 때리는 게 보였어요? 히트! 으샤! 자, 농어용 빅 베이트 농어를 잡았습니다. 아마 이게 낚시 방송 최초지 않을까 싶은데.